전라북도는 지난 3월과 4월 두 번의 추가 경정 예산안을 편성해 집행했습니다. 코로나19 감염병 확산으로 서민 경제가 파탄에 빠지는 것을 막기 위한 긴급 조치였습니다. 편성된 추경 예산은 소상공인을 지원하고 긴급 재난지원금으로 사용됐는데 도 재정은 바닥이 났습니다.
코로나 때문에 그 소상공인이라든지 그 긴급 재난안전지원금을 사용했기 때문에 상당히 부족한 실정입니다.
교부세는 400억 정도, 국가사업 매칭비는 300억 정도, 모두 700억이 부족합니다. 전라북도는 이를 충당하기 위해 지방채 등을 활용한다는 계획입니다.
지금 매년 그 지방 공채를 지금 발행하고 있는데요. 그 공채 금액이 현재 그 쌓여있는 금액이 한 3,600억 정도 됩니다. 그 돈을 가지고 저희 도에서 내부 거래를 해서 융자를 받아가지고 활용하려고 합니다.
현재 국회에서 3차 추경이 논의 중인데 통과될 경우 전라북도는 9월에 편성할 수 있습니다. 시급한 국고보조 사업의 경우 성립 전 집행을 활용한다는 계획입니다. 전북도의 추경 규모는 국비 847억과 도비 205억으로 모두 1,051억 원입니다. 전북도는 9월 추경이 있기 전까진 주민들의 일상에 불편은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전주뉴스 박원기입니다.